아니요. <laughs> 설마요. 꿀꺽 해야죠. 경찰인 그쪽한테 반 쥐어드리고 눈 감아주길 바란다. 일까요? 당신 누구죠? 당신 경찰입니까? 아니요. 모릅니다. 뭐야, 이건! 손은 꽉 쥐고 있었는데! 설마 이 녀석도 그 일본인 여행자와 똑같은! 아! 틀림없어. 이 녀석도 똑같은 능력을 갖고 있어. 이 자식 위험해. 이렇게 된 이상 골드 익스피리언스를 써서 이 녀석의 공격을 피하는 수밖에 없어. 지퍼로 되어 있는 건가? 이 녀석의 공격을 이 이상 맞는 건 위험해. 산산조각이 날 거야. 이 능력을 알게 된 건 몇 개월 전이지만 난 지금껏 한 번도 골드 익스피리언스로 사람을 공격해본 적은 없어. 골드 익스피리언스는 물체를 때리면 그것에 생명을 부여할 수 있어. 여러 물체가 여러 생명으로 변하지. 하지만 인간을 공격해보면 대체 어떻게 될지 나 자신도 이해 이제 할 수밖에 없어! 메다! 무슨 유저라고? 으아! 골드 익스피리언스의 공격을 제대로 맞은 게 그렇다면 적어도 뼈쯤은 부러졌을 터. 메다! 아무래도 살아있는 인간에게 골드 익스피리언스로 거듭 생명을 부여하면 폭주해버리는 듯하고 감각만이. 어째서 내게 이런 능력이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가능한 한 이용해야겠어. 절대 일반인은 말려들게 하지 않을 테니 안심하세요. 서로 수미터의 거리밖에 능력이 닿지 않는 듯하군요. 사고였다고 해도 믿어지지 않겠죠. 그래서 전 처리되겠죠? 당신 각오하고 온 사람이죠? 사람을 처리하겠다는 소리는 반대로 처리될지도 모르는 위험을 항상 각오하고 있는 사람이란 것이겠죠.